안녕하세요. 어, 뮤지컬 아이위시에 참여하게 된 배우 박현수라고 합니다. 서른다섯 살이 되고 싶은 스물일곱 살입니다. 왜냐하면은 지금보다 더 어렸을 때부터 너 너무 어리게 생겼다고 오디션에서 많이 떨어지고, 그래서 언제부턴가는 아, 빨리 나이가 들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서른다섯 살이 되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이엔티피 거짓말. 사실은 F인데 제가 T가 되고 싶다고 말씀드린 이유는 제가 완전 대문자 F거든요. 그래서 좀 감성적인 사람인데 어쩔 때는 되게 이성적이고 싶어가지고 T가 되고 싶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간다라는 극단이 있어요. 거기에 이제 뜨거운 여름이라는 작품이 있는데 그 안에 있는 이제 제이라는 인물이 하고 싶습니다. 저는 최근에 진짜로 파과라는 뮤지컬의 앙상블을 했었고, 제가 그 전에 뜨거운 여름이라는 작품을 말씀드린 이유는 제가 십오 년인가 십육 년도에 뜨거운 여름을 봤었는데 작품을 보고 배우의 꿈을 키워가지고 꼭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저는 섹시한 걸 추구해요. 근데 그렇게 잘 안 보이시겠죠? 그래서 추구합니다. 섹시한 걸 완전, 완전히. 어, 저는 일단 아침에 런닝을 하고, 그리고 이제 다시 헬스장에 가서 근력 운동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병원에 가서 발성 치료를 받고 그 다음에 극장으로 가고 싶어요. 근데 그렇게 못하죠. 저도 사람인데 매일 그럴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진짜로는 그래도 최대한 일찍 일어나서 운동을 하려고 하는 편이고, 그리고 극장에 좀 일찍 가가지고 스트레칭은 무조건 삼십 분, 사십 분 정도는 천천히 몸을 푸는 것 같고 그러고 있습니다. 잘하고 싶어서. 아이위시는 사 대 뮤지컬 말고 아이위시 껴가지고 오 대 뮤지컬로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건 그냥 제 바램이고요. 제가 아이위시를 너무 사랑해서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하는 제 바램이었고, 아이위시는 정말 뮤지컬 배우들이 이제 무명부터 슈퍼스타까지의 이제 과정을 저희들만의 얘기로 풀어내는 작품이에요. 그래서 진짜 좋은 사람들과 재미난 이야기를 저희가 쓰고 있으니까 많이 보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인사 부탁드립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열심히 잘하고 있을 테니까 꼭 보러 와주세요. 진짜 사랑합니다. 감사해요. 완전 엄청 많이. 안녕.